마지막으로.
이제 우리 새누리당이 압승했다고 하시면 이제 너무 과찬이시고 저희들은 그냥 이제 선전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물론 이제 처음에 출발할 때 예를 들어 이제 남경필 경기도지사 같은 경우는 한 20% 앞서기도 했었고 그랬는데 우리는 이제 그렇게는 안 됐었고 그냥 세월호 이전에는 이제 그냥 비슷비슷한 상황에서 출발했다가 세월호 참사가 난 이후로는 또 이제 막 많이 차이가 날 정도로 벌어졌었고 그러던 것이 이제 선거 기간에 오면서 계속 이렇게 좁혀져서 마침내 우리가 이제 그 상향 돌파를 해가지고 이제 1.9% 이겼다. 이러는 선거 전 과정을 보면 특히 인천시장 선거를 놓고 보면 대단히 이제 큰 쾌거라고 저희 당 입장에서는 쾌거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승리였는데 그게 이제 우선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그 이제 특히 여성들 앵그리맘이라고 표현되는 그런 30, 40대 여성분들의 지지가 많이 이제 떨어졌었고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점점 우리가 노력을 해서 이렇게 마음을 되돌려 놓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결국 새누리당이 이렇게 인천에서 선전한 이유는 시민들의 변화에 대한 열망을 우리가 좀 더 잘 읽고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했다 이렇게 보여지고 다른 한편으로는 새정치연합 시정부의 실정에 대해서 시민들이 심판을 한 것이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
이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굉장히 조용한 선거를 하자 이렇게 해서 그 선거운동 초기만 해도 중앙당에서 뭐 꼼짝 말고 가만히 이제 있어라 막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바람에 굉장히 힘들었는데, 그래서 짧은 기간이나마 이제 그동안에 새정치연합 시정부의 잘못된 점 이런 것들을 이제 꾸준히 이제 알리는 데 주력을 했고, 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우리 유정복 시장 당선 후보라든가 또 각 구청장 후보 또 시의원 후보들이 중앙정부와 협조해서 인천의 문제를 제대로 해결해내겠다. 지금 그 이제 새정치연합 시장이나 구청장들이 이제 느꼈던 한계가 바로 중앙정부와의 협조가 잘 안 된다는 거였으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해결해내겠다 하는 그런 호소를 이제 많이 드려서 시민들이 이제 많이 호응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, 또 뭐 사실 뭐 이 송영길 시장의 이제 그 비서실장의 뇌물 문제라든가 또는 뭐 각 이제 시정부 국장들의 여러 가지 비리로 인한 뭐 처벌 이런 것들도 있었고, 또 그 이제 인천시가 이제 여러 가지 사업들을 추진하다가 결국 그런 것들이 줄줄이 사업이 좌초되거나 이제 지연되거나 이러는 과정에서 송영길 시장이 이제 제대로 잘 못했다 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알려지면서 이제 이 시민들의 표심이 많이 우리 쪽으로 돌아섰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지고, 지금 우리 인천시의 가장 큰 현안은 결국 부채입니다. 이게 13조, 4년 전에 7조였던 게 이제 13조까지 늘어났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것인데, 지금 그 부채 비율이 이제 40%가 넘어가면 파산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지금 39.5%라는 거거든요.
예. 예.
근데 이거를 그냥 놔두면 이자가 계속 불어나서 뭐 걷잡을 수 없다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부채를 어떻게 관리하고 줄여나가느냐, 이게 가장 큰 문제고, 그것을 위해서 이제 우리 유정복 당선자가 중앙정부와 긴밀하게 협조하면서 지금 여러 가지 벌어져 있는 사업들에 대한 우선순위를 정해서 그걸 이제 잘 추진할 수 있도록 정부 협조를 받아서 하도록 하고, 또 그게 이 부채의 상당 부분이 이제 그 도시공사 부채인데, 그건 결국 벌여놓은 사업 때문에 벌어진 일들이니까 그런 사업을 잘 정리를 할 건 정리하고 구조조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, 그래서 그런 부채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고, 두 번째는 이제 원도심이 사실은 뭐 송 시장이 4년 전에 뭐 그 구도심 재생펀드 3조 조성한다고 공약만 내세웠고 아무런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대다수 시민들이 살고 있는 곳이 원도심인데, 거기가 지금 그 뭐 140개 재개발 구역이 지정되어 있지만 부동산 경기 침체로 전혀 진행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그 불편을 느끼고 있어서 원도심의 주거 환경을 어떻게 개선시켜 드리느냐, 이것이 이제 중요한 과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는 그동안 예정되었던 여러 가지 경제자유구역에 그 외국 기업을 유치한다든가 또는 뭐 우리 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한 투자를 한다든가 또 어르신들이라든가 뭐 취약계층 생활이 불편하지 않도록 복지 사업을 계속 잘 촘촘하게 해나간다든가 뭐 이런 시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이제 이런 일들, 또 투자 유치를 통해서 경제자유구역이 잘 이제 굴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그런 것들의 순서로 우리가 주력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우리 그 인천 경기 지역에서 그 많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경기신문과 아이뉴스 시청자 또 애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이번에 우리 새누리당 시장 후보 또 구청장, 시의원, 구의원 후보들을 많이 지지해 주셔서 사실 새누리당이 수도권에서 이렇게 승리를 했고 또 전국에서도 크게 밀리지 않은 선거를 했다는 큰 사례로 바로 인천 선거를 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정말 우리 인천 시민들과 우리 경기신문 아이뉴스 애독자 시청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이런 성원을 바탕으로 저희 새누리당은 우리 시정부가 인천의 부채 문제, 또 그동안 부패로 찌들었고 이미지가 나빴던 그런 그 도시를 벗어 던지고 그야말로 깨끗한 새로운 정부, 또 그동안 여러 가지 계획되었던 사업들이 줄줄이 좌초됨으로써 많은 시민들이 실망을 하시고 인천의 미래를 어둡게 보셨는데, 그런 부분들을 우리 중앙정부와 협조를 잘 끌어내서 유정복 시장 당선인이 힘 있는 시장으로서 큰 역할을 함으로써 인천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앞으로 이 과정에서 우리 새누리당 중앙당은 당연히 인천시당과 힘을 합쳐서 우리 인천시 새누리당 정부가 시민들이 호응을 받으면서 공약했던 일들을 하나하나 잘 실천해 나가고 또 시민들이 바라는 바를 충분한 소통을 통해서 그때그때 반영을 함으로써 시민과 함께하는 정부, 그리고 인천의 미래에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부가 만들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인천 시민들과 우리 애청자, 애독자 분들께 감사드리고 우리 경기신문과 아이뉴스에 큰 발전이 있으시길 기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